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이번에도 구독자님 요청 주신 종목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한일화학입니다. 한일화학 지금 목요일, 금요일 굉장히 뜨거운 종목이었는데 특히 목요일날 이렇게 상한가를 가주면서 아주 강하게 올라갔고, 그리고 지금 금요일 마지막 거래일이죠. 이것도 지금 상한가를 찍었는데 다시 한번 강하게 밀리면서 약간은 안 좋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댓글 남겨주신 게 다시 상승 여력이 있을까요? 라고 남겨주셨는데 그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일봉상 봤을 때는 지금 상한가 올라갔던 거래량 대비 지금 위에서 매도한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죠. 요거는 세력 일단 위에서 강하게 한번 수익 실현을 했다. 약간 요렇게 보는 게 맞으니까 요거는 일단은 안 좋은 시그널이다. 그러니까 더 하락할 가능성이 지금 차트 봤을 때는 조금 더 높을 것 같다, 이렇게 보이는데 요거는 제가 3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3분봉, 그러니까 3분봉으로 봤을 때 일단 요날이죠. 지금 목요일날 강하게 상승하면서 거의 9시 한 20분쯤에 상한가를 빨리 닫고 이렇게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날 금요일이죠. 금요일날 또 갭을 많이 띄었다가 바로 상한가를 닫았죠. 거의 9시 6분에 요 상한가를 닫으면서 아, 점 2연상 가는구나. 거의 점상급이죠. 점상급으로 2연상 가는구나 했는데 조금 있다가 강력하게 매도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9시 51분에 매도를 했는데 지금 이 흐름 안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죠. 이 앞에 지금 들어왔던 거래량 대비 훨씬 많은 거래량이 발생했다는 거. 요거는 한번 세력이 역시나 강하게 매도를 했다는 뜻이고, 지금 3분봉상 봤을 때도 이렇게 다시 하락하다가 다시 상한가 문 닫으러 가나 했는데 특정 구간, 그러니까 요 구간 지금 저항 느끼면서 요 구간 약간 몰렸던 구간 있죠. 요 구간에서 저항 느끼면서 빠지면서 20선이랑 60선, 120선 다 깨면서 지금 내려가니까 이렇게 급락 나오면서 결국 마무리는 240선까지 깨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 지금 추세는 꺾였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수익 실현을 한번 강하게 시초가에 상승을 하고 그리고 살짝 올려서 이 위에서도 한번 수익 실현하고 지금 빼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이니까 요거는 쉽지 않죠. 쉽지 않고 요거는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상승 추세보다는 어쨌든 지금 꺾여서 내려가는 흐름이 나왔다는 거, 요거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약간 안 좋고, 일단 올라간다면 올라갔을 때는 일단 돌파해야 될 가격대, 요거는 분봉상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이니까 요거는 분봉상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요 앞에 지금 저항 하나 있고 그 위에 저항, 그 다음에 요 정도로 그릴게요. 요 정도 저항, 그리고 그 위로는 이렇게 지금 올라가더라도 지금 많이 깨지면서 왔기 때문에 분봉상 봤을 때 이렇게 이전에 지지 나왔던 부분이나 저항 나왔던 부분들이 꽤나 강한 저항으로 지금 바뀐 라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격에서 26,000원 올라갈 때 저항을 느낄 거고, 그리고 26,800원 올라갈 때 저항을 또 느낄 겁니다. 그 다음에 28,100원 올라갈 때, 그리고 역시나 상한가 찍었던 29,800원 찍을 때 이렇게 저항 느낄 구간이 있으니까 분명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올라갈 때마다 이런 구간에서 저항 느낄 수 있다는 거, 그거 생각해 주시고, 지금 일단 하락 추세가 강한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상한가 갔던 가격 있죠. 상한가 지금 목요일날, 그러니까 4월 13일 목요일날 상한가 갔던 가격 이하로 혹시나 빠지는 그림 나온다. 요때는 한 번은 매도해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한 번은 매도해주고, 사실 지금 매도해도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기다렸다가 상승 추세 있을 때 재매수하는 게 낫긴 한데, 어쨌든 만약 이거를 지금 매도를 못 하신다면 요 적어도 22,900원이죠. 22,900원 혹시나 이렇게 깨지는 그림 나온다? 그러면 요때는 한 번은 매도하는 게 그래도 안전한 매매일 겁니다. 그리고 지금 흐름상 봤을 때 이렇게 빠지면서도 분명히 아래에서 받아줬던 매집 세력이 있다면 다시 한번 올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확률상 봤을 때 지금은 그래도 아래로 내려가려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참조는 해주시고, 더 빠질 수 있다. 더 빠진다면 22,900원 혹시나 깨진다면 요때는 그래도 한번 매도해주는 게 안전하다. 그리고 올라갈 때는 제가 지금 그어놨던 중요 가격대들 있죠. 요 가격대들 돌파 나오면서 가야 되니까 요런 중요 가격대 도착했을 때 다시 밀린다면 그때도 한번 밀리는 흐름이 강하게 나오면 그때도 한번 매도해줘야 될 타이밍이다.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동국산업입니다. 동국산업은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봤을 때 요것도 제가 이전에 한번 언급을 해드렸었죠. 요 구간에서 지금 지지 라인이 있는데 요 구간 조정 후에 급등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21선 요 깨지는 부분은 분명히 안 좋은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21선 깨지면 제가 항상 매도하라고 하죠. 그리고 다시 21선 올라설 때 매수하는 게 안전한 매매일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깼다가 21선 금방 올라왔죠. 그러면 요때 매도했더라도 요때 다시 한번 다음날 매수하면 되는 겁니다. 요거는 리스크 관리하는데 비용을 썼다, 약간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위치에서 21선 깨지고 이렇게 급락 나와도 뭐 전혀 이상한 그림은 아니었으니까 요거는 그렇게 약간 유기적으로 이렇게 대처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21선 아직 완전히 깬 것 같지 않으니까 조금 버텼던 분들은 요런 좋은 상승세 가지고 가져갈 수 있었겠죠. 지금 위치에서 이미 사실 신고가기 때문에, 특히 신고가기 때문에 요거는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고, 그리고 요 앞에 고점 구간 돌파될 때 죄송합니다. 6,920원이죠. 6,920원이 돌파될 때는 역시나 좋은 매수 타이밍이 됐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때 지금 4월 10일 날 요때 돌파될 때 6,920원 돌파될 때 거의 한 7,000원 돌파될 때 요때 매수했었으면 베스트 매수 타이밍이 됐을 거다. 요렇게 보이네요. 지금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지금 5일선 지금 지지받고 마지막 거래일 또 8% 올랐고, 그리고 지금 종가 캔들상 지금 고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 그리고 지금 거래량도 분명히 잘 들어온 부분이 충분히 매집이 잘 돼 있고 세력이 계속 올리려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계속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신고가 보시면서 가져가시면 되고, 올라간다면 9,200원 돌파할 수 있는지 요 여부 한번 확인하시고, 혹시나 요게 빠진다고 하면 5일선과 9,840원 요 가격 깨진 않는지 요것만 한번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